DKNET 라디오 오늘의 핫이슈입니다. 최현진 보도국장, 오늘 어떤 소식인가요?
D 마이너스 오십 일, 오늘로 한국 대선이 꼭 오십 일 남았습니다. 한국 언론은 대선을 어떻게 보도하고 있는지, 또 이제 티비 토론 등 앞으로 남아있는 또 여러 가지 정치적 변수 등 좀 이번 한국 대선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먼저 토론 얘기해 볼까요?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가 어, 안 하겠다고 했다가 인터뷰를 바꿔서 전격적으로 토론하는 것으로 여야 합의가 이루어졌죠.
네.
네, 설 연휴가 이 주쯤 남았는데 그 안에 적어도 한 번은 할 것 같아요. 지상파 방송이 주관을 하게 되고 또 두루 다 하는 것으로 합의를 봤어요. 그런데 그동안 이 워낙 이재명, 윤석열 이 두 후보가 네거티브 공방을 벌여왔기 때문에 이 토론도 혹시 이 공방을 벌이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도 어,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우선 오늘 아침 뉴스에서 보도해드린 대로 오는 이십칠 일 첫 양자 티비 토론을 한다고 합니다. 자, 지금 아마 각 당에서 모두 전략을 짜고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토론 방식을 논의하는 것 자체가 토론의 시작이라고 봐야 합니다. 누가 자신감이 없어 하느냐, 누가 어느 쪽으로 끌고 가려는가, 뭐 이런 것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거기서부터 점수가 매겨지기 시작하는 것이고, 가능한 한 네거티브 쪽으로 하는가 아니면 세세한 공약들로 가려고 하는가, 그런 것들도 눈에 다 보이게 됩니다. 자, 거기서부터도 점수를 매기는 거니까 각 당에서 이제 전략을 짤 것인데, 티비 토론에 네거티브로 일관하는 게 더 도움이 되느냐, 아니면 굵직한 정책들을 짜임새 이렇게 제시하는 것이 더 유리한 것인가, 그것들은 이제 국민의 피로도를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때쯤 네거티브를 원하는 국민의 반응이 클지 아니면 이제 그런 것은 그만하자는 쪽이 더 센지를 당에서 면밀하게 여론조사 등을 하면서 지켜보고 있을 것입니다.
네, 어떤 전략이 맞다고 보세요?
아, 무조건 정책 공약 대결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많은 국민들도 네거티브에 웬만큼은 지쳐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자, 양 후보 모두 안타깝지만 아직 국가 비전이 안 나왔습니다. 예를 들면 글로벌 코리아에 걸맞는 거대한 그림, 빅피처가 나와야 합니다. 지금 시점에선.
네.
그 다음 뭐 사회통합, 국민들을 어떻게 하나로 이어서 함께 달려갈 수 있도록 바탕을 마련할 것인지에 대한 사회통합, 이 국가비전 사회통합이 아직 명확하게 안 나오고 뭐 부동산 일자리라든가 지원금으로 얼마를 주겠다 이런 것만 계속 따지는데, 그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부문별 공약, 공약이고 뭐 그 이후에 이제 뭐 네거티브에 관련된 뭐 대장동이면 대장동, 고발 사주 뭐 이런 것들이 다음 이슈 토론으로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네. 보통 티비 토론을 하고 나면 오히려 각 진영 유권자들의 확증 편향을 강화하는 부작용이 나온다 이런 지적이 있었잖아요.
네.
정책 선거를 티비 토론이 그동안 잘 유도하지 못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사실 지상파를 중심으로 한 티비 토론이 세트는 요란하고 번지르한데 내실은 사실 별로 없던 것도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주제에 관한 후보 의견이 들어와야 하고 그 의견에 대한 반박들이 또 들어와야 하고 이렇게 서로 토론을 하면서 국민들이 아, 저런 문제가 양쪽에 걸쳐 있으니까 나 같으면 한 중간쯤 이런 정도에서 끝내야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정도의 절충이나 조정 같은 것들도 이루어지고 그 다음은 이제 뭐 티비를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전혀 활용이 잘 안 되는 게 아, 자료나 사진 같은 거는 후보 쪽에서 미리 제출하고 시청자들이 이해하기 쉽게 배치가 되면 좋은데 사실 뭐 내실 있는 토론이 아, 양 후보 간에 한 번도 제대로 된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찌됐든 이번에 기대를 좀 해봐야 했는데 사실 이것도 시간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솔직히 촉박해서 이번에도 조금 갸우뚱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이 티비 토론이 원래 법적으로는 후보 등록 후 세 번인데 이 그전에 하겠다는 합의를 한 거잖아요.
네.
이 티비 토론을 지켜보는 유권자들이 좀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네. 첫 번째는 실천 의지가 아닐까 봅니다. 꼭 지키려고 애쓰는 사람인가 또는 애쓸 것으로 보여지는 사람인가 뭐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그냥 막 던지는 경우 실천 가능성이 없는 경우가 다반사고 그다음 뭐 인간이나 정치인으로서 걸어온 자질 같은 것들 뭐 당연히 봐야 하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 후보들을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은 누군가인가 이 부분도 우리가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대통령이 직접 임명하는 이 공무원의 자리가 삼천에서 사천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직간접적으로 다 합쳐보면 한 오천 명가량 된다고 하는데 뭐 기관장, 감사, 헌법기관, 행정부 산하부처, 공기업 등이 있는데 이것을 사실 대통령이 다 임명할 수는 없으니까 그 삼천에서 오천 개를 대통령 주변 사람들이 나눠서 자기 사람들에게 나눠주거나 추천한다거나 아니면 뭐 자기가 직접 가버리거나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저 주변에 저 사람들에게 권력을 나눠주는 것이 하면서 그 면면을 좀 자세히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티비 토론 중 이 후보들의 어휘를 우리가 한번 잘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체를 국민, 유권자로 삼고 있는지 아니면 나로 삼고 있는지, 국민들은 지금 이것을 원하고 있다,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등, 내가 보기엔 그건 말이 안 된다, 이렇게만 생각하는지 등 이런 언어나 아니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이런 지식세계나 정신세계가 어휘에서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좀 유권자들이 유심히 살펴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보통 이 티비 토론하면은 지지율이 떨어지는 후보가 더 하길 원하고 일 위를 달리는 후보는 좀 이제 꺼려한다고 하잖아요.
네.
이 결과적으로 티비 토론이 어느 쪽에 영향을 더 줄까요? 과거, 과거의 사례를 좀 참고해서 설명해 주시죠.
네. 항상 그 부분이 정치평론가, 정치학자들이 의견이 갈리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치학자들은 티비 토론은 아주 간접적인 영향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지하는 후보들에 대한 지지를 더 강화하거나 싫어하는 후보에 대한 이 부정적인 것을 더 강화하거나 이런 역할이 더 많지, 티비 토론을 통해서 찍을 후보를 바꿨다는 것은 아주 약하다는 것이 정치학자들의 의견입니다.
네.
반면 정치인이나 정치평론가들의 의견은 좀 다르죠. 티비 토론이 선거의 승패를 좌우할 정도로 결정적인 때가 있다는 것도 이들은 또 강조를 합니다. 이렇게 두 의견이 다른데, 신문 방송학에서의 정설은 정당에 대한 지지, 찍을 후보에 대한 지지가 강할수록 티비 토론을 덜 본다라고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미 정했는데 굳이 하나마나 뭐 이렇게 되는 건데, 그래도 누굴 찍어야 하나를 이 고민하는 부분, 고민하는 사람들이 티비 토론에 더 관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른바 중도층, 스윙 보터를 얘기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정당을 보고 찍는다고 이미 결심한 사람들과 누구를 찍을지 잘 모르겠다는 사람 사이에 티비 토론 시청이 두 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이 시청자층이 달라지는 편인데, 그 영향에 대해서는 지금도 정치평론가들과 학자들 사이에서 전혀 다른 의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뭐 어쩌게 되면 뭐 자기 밥줄이 거기에 달려 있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목소리를 크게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뭐 지금 생각나는 게 그 지난 이천십이 년도였죠. 박근혜 당시 후보와 이정희 후보 사이 티비 토론에서 이 이정희 후보가 한 말로 인해서 강-, 상당히 파급 효과가 있었잖아요. 그때 뭐 당신을 떨어뜨리러 나왔다 뭐 이런 얘기였었죠.
그렇습니다. 소수 정당의 후보들은 그런 것에서 자기 이미지를 강렬하게 노출시키는 거고, 거대 정당의 후보들은 아무래도 리스크를 피해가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항상 티비 토론을 원하는 사람과 피하는 사람이 갈라지게 돼 있습니다. 사실 그렇게 이런 강하게 네거티브를 하면 하는 게 과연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좀, 어, 의심적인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네, 지금 뭐 한국 언론에서는 이십 대 대선이 가장 핫한 이슈인데 그 이십 대 대선에 대해서 보도하는 언론들의 그런 어떤 문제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는데 삼프로 티비가 나라를 구했다 뭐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네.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는데 자, 이것은 뭐 사실 기성 언론은 도대체 뭐 하고 있었느냐 뭐 이런 비판 이제 따라서 나오게 되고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기성 언론의 뼈아픈 지점이 될 수 있겠는데 왜 유권자들이 삼프로 티비에 열광했을까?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기성 언론들이 갖고 있는 것들이 지금은, 그러니까 이제 와선 시청자나 유권자가 소구하는 것을 못 쫓아가고 있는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메타적 조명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싶은데, 어떤 보도나 방송이 이루어질 때 저 방송은 어떤 이데올로기에 근거해서 하고 있다든가, 이 기사는 어느 정파에 유리하다, 이 보도는 그런 면에서 어느 정파에 유리하다, 이 토론은 어느 어떤 이익 집단들이 더 반가워할 것이다, 이 보도나 이 방송이 어떤 의사결정 구조에 따라 어떤 맥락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우리 사회와 나 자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이용자, 구독자, 시청자들이 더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기사들이 거기에 못 따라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사가 못 따라가니까 점점 기성 언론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인데, 전체는 못 따라가지만 그래도 부분별로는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넘어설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전문 유튜브가 아닐까 싶습니다. 뭐 부동산 유튜브, 증권 유튜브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은 늘 모여서 토론을 해왔기 때문에, 예를 들면 지금 말씀드렸던 삼프로 티비를 운영하는 사람들, 구독자들이 뭘 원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고 어떤 사람을 불러서 무엇을 물어봐야 하는지도 기성 언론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후보들이 무엇을 이야기하면 거기에 대한 부가적인 질문들, 아니면 그런 시청자들이 듣고 싶어하는 그런 것을 유도해서 질문을 하고 또 반박하는 질문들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켜보기에 흥미진진하고 깊이가 있고 전문성까지도 있는데 이걸 지상파에서는 소화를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주어진 한 뭐 한 시간 아니면 사십오 분 동안에 세 명이나 네 명의 후보 또 두 명의 후보로부터 이것도 듣고 저것도 듣고 또 시간은 또 정확하게 맞춰야 하니까 이것들을 감당해낼 수 없을 때 이런 것들을 대안 언론에서 해내기 시작했다는 것이 이번 대선의 중요한 변곡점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지금 그래도 대선 후보 중에서 어, 선두를 달리는 후보가 윤석열 후보, 이재명 후보, 이제 지지율을 보면 엎치락 뒤치락 하잖아요.
네.
근데 가장 최근에 나온 이슈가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이 부인 김건희 씨의 일곱 시간 녹취 파문이었고 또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바로 뭐 뉴스 보도에서도 전해드렸지만 굿바이 이재명의 저자 장영하 씨가 또 그 욕설 백육십 분인가요?
네.
지금 뭐 국회에서 방송이 됐는데 자, 이 부인 김건희 씨, 윤석열 후보의 그 부인 김건희 씨의 그 녹취 방송 일부가 방송이 됐죠? 이 법원에서 금지시킨 건 빼고 했다고 했는데 보셔, 들어보셨나요?
네, 자세하게 한 두 번 정도를 돌려서 봤는데 그렇지만 이제 미리 공개되거나 떠도는 내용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이 엠비씨 스트레이트라는 프로그램의 첫 번째 방송 그렇게 파괴적이진 않았다고 개인적으로 느낍니다. 아마 엠비씨가 살짝 간을 보고 이 다음 것이 취재를 통해 보완되어서 더 길게 강하게 준비되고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일요일 그 방송을 보고 한국의 다른 언론사들이 무엇을 준비하느냐가 오히려 더 파괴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동안 취재를 했는데 김건희 씨의 이 직접적인 증언을 못 들어서 못 내보냈던 것들이 다 쌓여 있을 겁니다. 그런데 지난 일요일에 방송이 됐던 것, 그 다음에 뭐 전문이 돌아다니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일곱 시간 전문이 아예, 어, 공개가 되면 그것들을 근거로 해서 자기들이 결정적인 취재를 못해서 묻혀놨던 것들이 이제 쏟아져 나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오히려 조금 더 파괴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뭐 처음 방송 이후에 그 어떤 그 국민들의 피드백이 엇갈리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지금 그런데 이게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리고 거기에 이어서 나오는 또 지금 이재명 녹취록도 나왔는데 그 부분 어떻게 좀 평가하실지.
그렇죠. 자, 일, 일단 지난 일요일 방송은 어쩌면 출발선이거나 단초가 되는 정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일요일 방송을 통해서 김건희 씨라는 사람의 가치관, 철학, 이 정신세계 등이 그래도 좀 나타나서 양당에 과연 이게 어느 정도 이펙트가 있을지는 조금 더 시간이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사실 여당인 민주당에서는 이 김건희 씨 녹취 파일을 통해서 공개되는 걸 통해서 아무래도 자당 후보에 조금 더 유리하게 되지 않을까 싶었지만 사실 또 여론이 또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거기에 또 이재명 그 형수 욕설 파문 이런 것들이 또 공개가 되면서 오히려 또 역풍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문제는 과연 어느 후보에 유리하게 될지, 처음에는 사실 국민의힘 쪽에서도 굉장히 많이 당황을 하고 막아보려고 이 방송을 했지만 결국은 법원에서 어, 엠비씨가 방송을 하도록 해서 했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그렇게 파괴력이 크지는 않았다라는 뭐 이런 또 자체 평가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차 방송 또 다른 어떤 이런 녹취 파일들이 공개가 됐을 때 그분들이 또 티비 토론과 연관이 돼가지고 이런 게 더 파괴력이 있을 여지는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좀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핫 이슈였습니다.